펜 필요하신 분들은 손으로 주시면 제가 펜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펜 필요하신 분 손으로 주세요. 네, 볼펜 필요하신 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남성분들은 너무 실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두 번째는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퀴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네, 뒤쪽에도 펜 필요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흐뭇하게. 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다 쓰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제가 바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쓰셨나요?
열었나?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은 11일, 예, 9월 11일. 네.
네.
아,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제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있을 예정인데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앉아 계시면 되시겠고요. 사진 찍기 싫으신 분은 앉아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 썼나요? 네, 다 썼나요? 네. 없으시면 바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 한번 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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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제가 뽑으면 주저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고생하신 화분님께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laughs> 아, 너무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김아영님 어디 계세요? 박수 한번 주시가 나올 텐데 문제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 조각하고 외쳐주시고 맞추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문제 나오도록 할게요. 영희가 마지막에 바를 정자를 쓰고 공연이 끝이 납니다. 이 바를 정자가 의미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죽은 이후에 날짜 세는 거?
아, 땡. 아니, 뭐 이게 약간 이게 예, 계속 계속 예, 이렇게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이 일이 계속 반복됐다는 뜻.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거구나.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제 100만 원 상당의 스마트폰으로 저희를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대폰 한 번씩 꺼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찍는 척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아, 네, 천천히 꺼내세요. 네, 좀 왼쪽부터 포즈 한번 볼게요. 포즈. 하나, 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면 come on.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우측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이 많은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무실 때 베고 주무신 거 아니시죠? 각 예매사 사이트 후기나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조각 또는 해시태그 뭐 김상일 잘생겼다. 접니다. 예, 많이 태그주시면 저한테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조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